하나님이 살아계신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여기에 계시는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이 주님이 여기에 계시고 내 마음에 계시는데 우리는 생동하는 삶을 늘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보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이 되었다는 확신 가지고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나의 죽음 나를 순교에 넘겨주고 내가 주님께 넘겨놓을 때 하나님이 나를 평생을 책임져 줍니다. 저는 선교사로 나서부터 저는 저의 생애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이왕에 죽을 거 저 북한에 태어나서 넘어올 때 죽었고 이미 죽었을 때 죽은 것을 알고서 그 다음부터는 나의 생명은 오직 주만이 없다. 주밖에 없다. 그래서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다. 그러므로 아예 선교 제목으로 제가 선교에 간 것은 어디로 갔냐면 공산권을 주러 갔습니다. 저 러시아 가서 거기서 항상 제 마음속에 어느 날 내 목에다 칼을 대고 거기에 누가 말할 때 죽일라 할 때 담대하게 말할 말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스 모이 스파실제 나의 구원주 하나님을 믿으라 하고 선포하고, 중국 갔을 때 예수시 구주 주세주 구세주 예수님, 예수 능력, 예수님은 능력입니다 하고 선포하고 준비. 이스라엘 가서는 항상 준비하고 살기를 거기에 예수 믿는 사람 잡아넣을 때 거기 가서 그 말씀 그런 죽을 준비를 하고 거기에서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스, 예수님은 나의 예수야, 예수와 하마시아, 예수님은 구세주입니다. 바로가바 바셈 아도나이 엘로힘 카도시 예수와, 예수와 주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하고 외칠 때 담대하게 넘치고 어디 가든지 담대하게 이런 바로 목숨을 걸고 어디 가든지 내가 그 순간에는 비겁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죽자, 이렇게 제가 죽음을 순교의 죽음을 넘기고 살아서 그래서 기쁨이 넘치는 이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 인류상에서 가장 좋은 위대한 위대한 이름입니다. 바로 나에게 주신 위대한 이름입니다. 이 위대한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이 예수님, 예수하라 불러야 됩니다. 예수님 부르지 말고 Jesus 부르지 말고, 가장 번역을 잘못한 나라가 영국 발음입니다. Jesus라 말합니다. 이 성경의 발음 중에 한 예수 정도 한국 발음은 90점 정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슈아라 그래야 돼. 예슈아란 뜻을 확실히 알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 예슈아, 예슈아, 그분 바로 예수아를 알고 예수아 그 주님을 찬양해야 돼요. 예수는 예수아, 예수아는 그 손을 보라, 보라, 예슈아 손을 보라. 어떤 손? 바로 못 박힌 손을 보라. 그 손을 주목하라. 바로 그 주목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 바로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그 주님의 이름입니다. 바로 여호와 이름도 그와 비슷합니다. 야훼, 여호와라는 뜻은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그 주님을 바라보라. 그런 뜻이 바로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라고 바로 비슷한 이름입니다. 이 위대한 이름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을 부르면서 매일마다 헛것이야, 헛것이야, 옛것이야 라고 말하지 말고 새 것이라고 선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주는 끝났다고 선포해야 됩니다. 이제 갈라디아 3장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우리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바 저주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 저주는 끝나고 새 것이 되었는데 자꾸만 저주받았다 그럽니다. 저주. 이스라엘 유대인에게 전도하는데, 아, 이 사람 평생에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나는 저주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내한테 매일마다 있습니다. 아이도 나쁘고 문제 생기고 나도 아프고, 아, 우리 가정은 전체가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구절 성경 구절을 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데서야 우리의 모든 저주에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속량하셨으니. 와, 이 사람이 그 얘기를 듣고, 와, 나를 속량하고자 저주가 됐어. 당신의 저주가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심으로 저주를 끝냈어.
아멘.
저주를 끝낸 게 그 저주를 지고 매일마다 가지 말고 저주를 끝낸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십시오.
아멘.
하마시아, 예수와 하마시아, 그분을 바라보고 사라고 얘기해요.
아멘.
그것이 가만히 있더니 그러네, 내 저주가 끝냈는데, 바로 오늘이 아니고 2000년 전에 끝냈는데, 그날에 끝냈는데 내 이제까지 나서도 또 오늘 70세까지 저주 안에 살아. 이 바보구나, 바보구나. 나는 저주가 이제 오늘 끝났습니다. 나는 오늘 저주가 끝났습니다. 예수가 저주를 끝냈습니다. 예수와 하마시아, 예수님 나의 구세주, 그분이 나의 저주를 끝냈다. 난 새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와, 이 제목 얼마나 놀라워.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와, 왕, 새 것이다. 이 새 것이 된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마귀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7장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만일 원치 않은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죄는 사탄입니다. 죄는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는 그 죄를 말하는 게 아니고 바로 죄를 짓게 하는 사탄의 power, Satan, 사탄의 파워를 말합니다. 바로 이 죄를 바로 우리가 사탄이 짓게 해서 그 다음 우리를 죄인으로 만듭니다. 죄인으로 만들어서 죄인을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평생 새벽기도 금식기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해봤는데 그는 아무리 열심히 마지막 죽기 전까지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한 종교인은 문 앞에 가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열심히 종교인을 만들어 놓은 게 바로 마귀의 작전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있는 종교인들 만들어 놓습니다. 이 세상에 열심히 있는 종교인들 1000명 모였으면 900명은 열심히 있는 종교인들을 만들어. 매일마다 죄인입니다. 매일마다 옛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히 있는 종교인은 천국에 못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다 끝냈다. 2000년에 끝낸 예수님 믿고 왔습니다. 매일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마귀에 속지 않은 겁니다. 자, 요한일서 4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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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렇게 크심이 있는 크심이 분이 내 안에 계신데, 내 안에, 내 안에. 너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내가 약할 때 예수와는 크다고 선포하십시오. 내가 약할 때 연약하고 아프고 쓰러지고 말 못할 여러 가지 내 속에 여러 가지 그 아픔이 있을 때 그때마다 선포하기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크다. 예수와는 크신 분이다. 그렇게 선포할 때 크신 분이 새 것을 만들어주는 줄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그래서 매일마다 내가 오늘도 어떤 상태에 있는지 모르죠. 여러분 아플 때, 답답할 때, 눈물 날 때, 내가 한없이 무너질 때 예수와는 크시다. 예수와는 크게 만들었다. 나를 크게 주님께서 만들고 나를 승리하게 만든다. 이렇게 선포하며 우리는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슬픔과 탄식은 우리 사라집니다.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는데 우리 53장 이사야 53장 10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휘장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살아나리라.
예, 예수님의 못을 몰아. 바로 그분의 못이, 그분이 십자가 돌아가실 때 슬픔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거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우리의 탄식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아멘 합시다. 우리의 병마, 우리의 고민이 십자가에 2000년 전에 이미 다 되어 있는, done, 이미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사람은 종교인이요, done, 다 되는 걸 믿는 사람이, 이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슬픔 탄식이 다 해결하신 주님, 이야, 그런 주님을 우리가 믿어요. 다시 한번 와, 와, 이런 주님, 우리의 탄식 슬픔이 끝나게 해준 주님, 이 예수와 이분이 우리가 모시는 그분인데 우리는 매일마다 내가 작아져, 내가 이렇게 문제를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매일마다 슬픔과 탄식한 삶, 속았는 거죠. 자, 이제 잠언서 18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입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지. 불평과 시기하면 영육이 죽습니다. 혀로 나의 이웃과 열방을 살리기 바랍니다. 불평하면 죽어요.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새벽기도 왔다가 끝나고 또 집에 가서 그 다음 또 준비를 해가지고 또 설교 준비도 하고 그 다음 해가지고 또 음식을 또 저 부페를 또 싣고 와야 되는 하는지, 아, 비는 쏟아지는데, 이야, 이거 이제 내가 해야 되나 이거, 이야, 이거 젊은 사람 없나, 아, 이거 할 사람 없나 하고 생각을 하다가, 아니야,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이냐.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무 감사. 계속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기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천국 가서 상이 큽니다. 할렐루야. 주님, 불평하지 않고 감사할 때 감사가 내 마음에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얼마나 좋은지 우리 부부가 할렐루야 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니까 기쁨이 넘치고, 와, 얼마나 좋은지. 너무 좋아. 할렐루야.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좋은 거죠. 우리 여기 수고하시는 분들 모두 다 와서 수고하시는 분들, 주님이 나를 얼싸 안아주시며 주님이 나를 매일마다 안아주시로다 한 것처럼 우리를 안고 다니는 거예요. 천하보다 귀중한 내 영혼인데 왜 불평하고 다니는지. 불평하면 마귀가 매일마다 변하는 마귀가 말하는 거예요. 불평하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불평할 땐 기분이 싹 나빠서 그다음 안병에 활동을 합니다. 기분이 나빠서 그냥 모든 안병 내추럴 킬러가 그냥 죽어갑니다.
내가 암병 죽이는 능력이 하나도 없어져요. 그 다음 기분이 나쁩니다. 매일마다 기분 나쁘고 기분 나쁘고 딱 올 때마다 아니다, 나는 할렐루야, 얼마나 귀중한 거 하나님이 안고 다니고 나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얼마나 좋은 거야, 나는 기쁘다 하고 매일마다 기쁨에 선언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크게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면 그 다음부터는 막 암병도 죽이고 모든 병도 죽이고 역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마지막으로 한번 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에 다스린 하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하지 아니하나니. 네. 여기 보면 내가 못 죽을 거 알고 내가 종교인인 거 알고 평생 노력해도 내가 노력하고 내가 나를 죽이려는 사람 누가 있어요? 아무도 자기를 죽일 사람 아무도 없어. 죽어 열심히 죽이려다 해봐도 아무리 내가 죽일 수 없어. 아무리 금식기도 30일 금식을 한 달 해봐도 또 내가 죽은 줄 알면 또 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를 죽이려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그것을 알고 예수님께서 내가 죽을 필요 없이 해놨어. 주님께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나를 못 박아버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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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멘 합시다. 아멘. 내가 죽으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노력해서 안 되더라고. 안 되는 걸 알고 주님께서 나를 예수와 함께 십자가 못 박아버렸어요. 그것도 2000년 전에 끝내버렸어요. 이미 끝낸 것을 다시 내가 죽으려고 애쓰지 마요. 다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이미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못 박았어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이 아이들이 막 소리 지르고 막 뜨고 막 남편이 막 아내하고 막 서로 막 싸움이 일어날 때 그때 내가 살아서 요만큼 올라오면 화낼 사람 누가 있어요? 다 화내지. 화내주고 요만큼 올라올 때 그 다음 거기 나는 죽었다. 로마서 6장에 죽었다고 말했다. 그러므로 내가 욕을 할 수가 없다. 죽었는데 어찌 욕을 하냐? 죽었는데 누워있는데 뭐 숨도 꺼졌는데 내가 욕을 어떻게? 나는 욕을 못하지. 요정되면 마귀가 와서 종노릇 할 수 없어요. 마귀가 꼼짝 못해. 승리하고 선언할 때 여러분에게는 새 것이 됩니다. 보라, 이제껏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첫째는 나는 내 것이다. 둘째는 저주는 이미 2000년이 끝났다. 셋째는 마귀에게 나는 안 속는다. 바로 죄는 해방되었다.
내 안에 계신 주가 크시다. 아멘. 나는 기쁨과 희락이 넘친다. 할렐루야. 내 입으로 나와 있을 이웃을 살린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것은 나는 새 것이다. 선포하고 마지막 마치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맨 끝에 예수와까지 선포하겠습니다. 1번부터 시작. 주님은 나의 완전 만족이다. 예, 나는 주님의 보배다. 나는 오늘까지 내가 주는 없다. 나는 승리한 내가 위대하다. 나는 오늘 여기까지 수고했다. 나의 평생은 희락이 넘친다. 나의 가족과 이웃이 모두 귀하다. 주 예수와 그리스도 나의 만족. 나의 만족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3번에 보니 내가 오늘까지 산 내가 자랑스러워. 그래서 어떨 땐 자기 불편할 때 자기를 끌어안아 주세요. 내가 너무 귀하다. 오늘까지 그래 살아는 자살 안 하고 산 거, 자살하고 오늘까지 산 거 너무 귀하다. 내가 얼마나 귀하냐. 참 귀하다. 자기 안아줍시다. 안아줍시다. 아멘 따라합시다. 이렇게 안아주세요. 나는 귀하다. 너무 귀하다. 예수님 볼 때 너무 귀하다. 하나님이 안아주신다. 나는 이제까지 산 것이 너무 귀하다. 나는 자랑스럽다. 아멘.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아픈 데 손을 얹으세요. 아픈 데 손을 얹고 선포해도, 입으로 선포해도, 말 한마디만 해도, 말한 대로 불평하면 불평하자면 감사하고 충만하고 주님 낫게 해주세요 하면 주님이 말씀대로 될 것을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아픈 데 손을 얹고 오늘 1분간만 예수님 이름으로 내 병만은 떠나가라. 내 근심 걱정 떠나가라. 모든 슬픔 탄식 떠나가라. 자녀들 모든 일에 문이 열릴지어다. 아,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한 목소리로 동성으로 선포기도하며 승리의 선포기도, 아픈 데 손을 얹고 오늘 이 시간에 선포기도 합시다. 아버지.